진격의 거인 사 기 삼 쿨, 즉 거진 십 년의 여정을 거친 마지막 전쟁이 이제 정말로 곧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방영이 확정된 삼 쿨의 방영 관련 정보들과 몇 가지 티엠아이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여러분들 어제 발표된 피브이 예고편 보셨나요? 진짜 심장이 두근거리고 쿵쾅쿵쾅 뛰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. 많은 우려와 걱정과 달리 피브이에선 아주 완성도 있고 감탄할 만한 여러 장면이 등장했었죠. 특히 초대형 거인들이 대지를 진격하는 이 장면은 정말 대단했습니다. 진격의 거인 사 기 삼 쿨은 많이 예상됐던 기존의 제작 형식이 아닌 이 부작의 전편, 후편으로 방영될 것인데요. 원래는 일 부작의 통합판으로 제작될 예정이었지만 마파는 삼 쿨 관련 전문에서 엄청난 작업량으로 불가피하게 이 부 구성으로 공개하게 되었다 발표하며 아쉬움을 전했습니다. 하지만 마파는 이에 덧붙여 제작의 사원들이 주력하고 있다며 작품에 대한 책임감을 자신했는데요. 그도 그럴 것이 최근 제작기 방송에서 유출된 이 장면을 보면 마파가 정말 역대급으로 만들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 제일 중요한 전편, 후편의 방영일은 언제일까요? 먼저 일 부는 이십삼 년 삼월 삼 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 이십오 분부터 시작입니다. 그러면 이 부는 또 막 일 년 있다 나오냐? 걱정되실 수 있는데요. 걱정할 것 없이 일, 이 부 모두 이십삼 년 방영이라 공식적으로 확정지었습니다. 다만 이 부는 정확한 날짜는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이네요. 진격의 거인의 거진 십 년의 긴 여정이 곧 정말 정말 끝납니다. 사 기 삼 쿨의 엄청난 퀄리티가 예상되기에 걱정은 안되지만 아쉬운 마음이 정말 커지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것 같네요. 오늘은 진격의 거인 사 기 삼 쿨의 방영 관련 소식들을 모두 정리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. 관련 소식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, 안녕.